모찌 브이로그.
그러면 환승 안 된다.
안 돼.
한 1, 2분은 봐주던데.
나 빨리 뛰어볼게, 그렇지.
그래, 그래. 자리 있다고? 딱 좋아.
네가 더 작아 보인다.
뒤에 가지 마라. 마스크 예쁘네.
이게 회색이라서 그럴걸?
좌천역이래.
좌천이라고?
좌천. 빨리 개그 쳐라.
편했다.
<laughs> 오늘 색다르네. 맨날 좌천 된다는다, 애가. 다 왔습니다요. 사람이 아주 많아요.
아,
못하겠다.
빨리 해봐봐.
올라가 보자. 날씨가 좀 추운데? 생각보다. 오. 오, 1200원 나가네. 아하. 오. 시내입니다, 시내.
어, 울산 약간 다 돌아본 것 같은 느낌.
아주, 그니까 이미 다 돌아본 것 같아. 아주 좋습니다. 어디까지는 되겠지?
될 것 같긴 한데.
아주 눈이 부시구만요. 웨이팅을 합니다. 과연 우리는 언제 들어갈 수 있을까? Oh yeah. 맛있겠다.
독특하구만요.
아, 이거 그냥 나오는 건가?
모르겠네. 한잔 하시지요. 감사합니다. <gasps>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그니까.
두 번째 요리.
국물 맛있지 않아?
칼칼하면서 맛있다. 이건 진짜 미친 것 같아. 이건 진짜 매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밥 위에 고기 위에 무말랭이 해서 먹어요. 신기하다. 소스가 굉장히 매력이 있습니다. 뭔가 아귀찜 같은 느낌? 그렇지만은 어쨌든 끝. 다 먹으면 이렇게 야구르트를 준답니다요.
손님께서는 이번 정류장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로또 명당이라는데? <laughs> 명당? 혹시 타지 온 기념으로 어때?
로체 사봐라.
나 사볼까? 좋아. 가보자. CU네? 2007년 1등이었다고 하는데 과연 우리가 걸릴 것인가? 공원처럼 걷는 길도 있고 멍멍이를 발견했다고 한다. 조금 무섭다요. 안녕 친구야. 심기가 좀 불편해 보이는데.
잠깐 유지해야
그래야겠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아, 저기 멍멍이가 있어서 그렇네.
어디 어디?
저기 저 친구 보고 하는 거야. 귀여워. 근데 무서워. <laughs> 잠깐 쉬고 있습니다요. 쫄아서 잠깐 구석에 왔어요. 그치?
응. 쫄았어.
산타보다 더 무서워. 좀 무섭더라. 약간 좀 무섭더라. 일어나가지고 걸어오는데 좀 무섭더라. 그래도 주인분이 계셔서 그런 것 같구만요. 너무 귀여워.
유니폼 입은 것 같아. <laughs> 귀여워. 어머나, 온다. 안녕. 안녕, 친구야. <laughs> 너무 귀여워. 아이고, 친구야. 아이고. 여기 좀 봐줘. 친구야. 친구 얼굴 찍기가 어렵네. 나보다 옷이 더 예뻐.
저거 탈까?
지금? 갑자기?
우리 저 끝까지 걸어가야 돼.
허. <laughs> 그렇군. 아주 멍멍이에게 힘든 걸 시킨 것 같냐?
응.
진짜? 예쁘다.
밤에 더 잘 찍히겠다.
어. 나 엄청 깊은 건 줄 알았는데.
그래도 여기 핫플이니까 하나 찍어야 되지 않겠나?
그래. 엄청 대나무가 높다랍니다요.
모찌 서봐봐.
아주 긴 여정이라요.
맞아. 우리 엄청 많이 왔어, 뭔가.
그니까. 울산 다 봤습니다요.
다 봤습니다요. 맛집도 다 먹었어.
맛집만 남았어. <laughs> 그래도 하긴 웨이팅도 오래 했고.
울산 최고 맛집으로 먹었어. 끝. <laughs> 응.
아주 완벽한 식사였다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바본 줄.
홍선몽은 너무 어려워.
그냥 불면 되는데. 그거 안 되는 거 아니야? 풍선이 부러지는 껌이 있고 아닌 것도 있어. 이제 다시 태화강역으로 가기 위해 버스를 탑니다요.
다음은 탄금 사거리입니다.
Come back home.
Come back home. See you next time.
See you next time. 다 왔슈.
근데 지금 배터리 녹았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